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의자와 이자 한번 써볼까요? 자, 의자와 이자는 뭡니까? 방금 전에 썼던 것을 서로 순서로 바꿔놓으면 되잖아요. 그죠? 자, 이자형, 의자형, 가운데 위에, 의자형, 이자형, 위에, 가운데. 자, 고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고가, 자, 의자형이니까 위에, 가는 이자형이니까 가운데, 즉 고자를 기준으로 해서 고의 키를 기준으로 해서 가운데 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 위에, 자, 가, 고자 키 중간에 기역 폭만큼 띄고 가, 그죠? 자, 고, 내 글씨의 위 정도에 두고, 자, 고자 키 중간을 잡아서 기역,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죠. 자, 고, 자, 고자 키 중간에 기역 폭만큼 띄고 기역이 끝나는 데는 그래서 아. 자, 구리, 자, 위에 가운데 리을, 자, 위에 기역, 그리고 구자 중간에 리을 해서 리, 구, 리. 자, 맨 노트에 써봅니다. 구, 리. 그죠? 위에 그리고 가운데. 자, 규사 위에. 자, 규자 중간에다가 시옷 쓰고 폭만큼 띄고 시옷이 끝나는 데는 기준으로 15도 살짝 올리면서 규사 누이. 자, 위에. 자, 누자 중간에 이응 씁니다. 이응 폭만큼 띄고 도 위에 썼죠. 자, 키만큼 띄면서 디귿 키만큼 띄면서 도자 중간에 시옷 폭만큼 띄고 두 디귿 위에 타 두자 중간쯤 잡아서 두타. 자, 뒷장에 어떤 단어가 있는가 한번 보죠. 로마, 로마. 자, 로는 위에. 어휴. 자, 로자 중심에 미음을 잡고 루 중심에 비음, 모, 녀, 묘, 미, 보, 라. 자, 가운데 리을 씁니다. 뷰, 어. 자, 이런 식으로요. 자, 다시 한번 써봅니다. 의자형, 이자형, 슈퍼.
오차, 유치, 주시, 초가, 추파. 자, 다음 장 넘어갑니다. 자, 코, 피 위에, 자, 피읍은 가운데 두시고, 피, 토기 위에, 토자 키 중간에 기역, 포기. 자, 위에, 그리고 포 중간에 기역 폭만큼 띄고, 표, 자, 리, 효, 녀, 자, 휴, 지. 자, 의, 이자 형식을 써봤습니다. 어떠세요? 써보시니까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자형 폭만큼 띄고, 즉 자음의 폭만큼 띄고 쓴다라는 것, 의자형 자음 키만큼 띄고 쓴다라는 것, 이 개념만 가지고 가시면은 받침 없는 자들은 바르게 잘 쓰실 수 있습니다.